한 개의 맥주병이 진실을 말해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진실은 너무나 잔혹했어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상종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들여다볼 사건을 준비하면서 정말 말문이 막혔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참혹하게 끝날 수 있을까요? 1992년 10월 28일 밤 경기도 동두천시 보산동의 한 셋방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26살 윤금이 씨가 처참한 모습으로 발견된 겁니다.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은 말문을 잃었어요. 윤금이 씨는 동두천 기지촌에서 술집 종업원으로 일했습니다. 그곳은 주한미군 기지 주변에 형성된 특수한 공간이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여성들이 생계를 위해 모여든 곳이었죠. 하지만 그들을 보호해줄 사회적 안전망은 거의 없었습니다. 사건 현장은 참담했어요. 윤금이 씨의 몸에는 상상할 수 없는 폭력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범인은 맥주병을 사용해서 끔찍한 짓을 저질렀어요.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이런 잔인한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건이 단순한 개인의 범죄가 아니었다는 점이 더욱 충격적이에요. 기지촌이라는 특수한 환경과 주한미군과 관련된 복잡한 상황들이 얽혀 있었거든요. 윤금이 씨의 가족들은 갑작스러운 부고에 절망했습니다. 평범한 시골 출신의 딸이 이렇게 참혹하게 세상을 떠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어머니는 딸의 시신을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기절했다고 해요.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들은 수사의 실마리가 됐습니다. 특히 범행에 사용된 맥주병에서 지문이 검출된 것이 결정적이었어요. 하지만 범인을 특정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전 국민을 분노하게 만들었어요. 단순한 살인사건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건이었거든요. 그럼 같이 들어보시죠. 윤금이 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범인은 과연 누구였는지 말이에요. 윤금이 씨가 살던 동두천 기지촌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일반인들에게는 낯선 공간이었지만 그곳에는 나름의 질서와 규칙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질서 속에 숨겨진 어둠이 너무나 깊었습니다. 1990년대 초반의 기지촌은 경제적 절망과 희망이 뒤섞인 공간이었어요. 시골에서 올라온 젊은 여성들이 생활과 숙식을 제공한다는 광고를 보고 모여들었죠. 하지만 막상 도착하면 현실은 달랐습니다. 윤금이 씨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26의 나이에 동두천에 와서 술집 종업원으로 일하게 됐어요. 가족들은 딸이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다고 해요. 기지촌의 여성들은 대부분 10대 후반에서 20대였어요. 교육 기회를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가 많았고 경제적으로 절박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여성들이 범죄 피해를 당해도 신고하기 어려운 환경이었다는 게 문제였어요. 사회적 편견과 낙인 때문에 경찰서에 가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1999년 한 조사에 따르면 기지촌 여성들의 65% 이상이 범죄 피해를 경험했지만 신고를 포기했다고 답했어요. 그들이 얼마나 고립된 상황에 놓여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윤금이 씨가 일하던 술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군들을 상대로 하는 업소였고 언어 소통의 어려움도 있었어요. 문화적 차이와 권력 관계의 불균형 속에서 여성들은 더욱 취약한 위치에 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관리인이나 업소 운영자들은 여성들의 행동을 철저히 통제했어요. 외출을 제한하고 돈을 관리하면서 사실상 감금 상태로 만들었죠. 도망가려고 해도 갈 곳이 없었고 빚이라는 명목으로 묶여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윤금이 씨도 그런 구조 속에서 살았을 거예요. 매일매일 술집에서 일하면서 미군들을 상대했고 때로는 원치 않는 상황들을 감내해야 했을 겁니다. 그런 삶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 윤금이 씨에게 1992년 10월 그 끔찍한 밤이 찾아온 겁니다. 1992년 10월 28일 밤, 동두천시 보산동의 한 셋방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윤금이 씨는 평소처럼 술집 일을 마치고 자신의 방으로 돌아왔어요. 그날 밤 술집에서는 특별한 일이 있었다고 해요. 주한미군 제2사단 소속 케네스 마클 이병이 술에 취한 채로 나타났거든요. 21살의 텍사스 출신 신병이었어요. 마클은 그날 밤 상당히 취해 있었다고 목격자들이 증언했어요. 평소보다 더 거칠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술집에서 윤금이 씨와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뭔가 불쾌한 일이 있었던 것 같다고 해요. 윤금이 씨가 술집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간 후에도 마클은 계속 술집 주변에서 어슬렁거렸다고 합니다. 다른 미군 동료들은 이미 부대로 돌아갔는데 마클 혼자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마클이 윤금이 씨를 따라간 것으로 보여요. 술집에서 집까지의 거리는 그리 멀지 않았거든요. 기지촌의 좁은 골목길을 통해 쉽게 뒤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윤금이 씨의 방은 작은 건물의 2층에 있었어요. 문이 제대로 잠기지 않는 낡은 건물이었다고 해요. 마클은 아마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날 밤 건물 주민들은 이상한 소음을 들었다고 해요. 뭔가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비명 같은 것도 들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지촌에서는 이런 소음이 종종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윤금이 씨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을 겁니다.
부검 결과에서도 저항 흔적이 여러 곳에서 발견됐거든요. 하지만 범인의 힘에는 당할 수 없었어요. 범인은 맥주병을 이용해서 상상할 수 없는 잔혹한 행위를 저질렀어요. 어떻게 사람이 이런 끔찍한 짓을 할 수 있는지 정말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단순한 성폭행이 아니라 극도로 잔인한 고문에 가까웠어요. 윤금이 씨는 그 과정에서 과다출혈로 숨졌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26의 꽃다운 나이에 이렇게 참혹하게 세상을 떠나야 했다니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범행 후 마클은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를 남겨두고 갔어요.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야 사람들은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윤금이 씨가 일하는 술집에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평소 성실했던 그녀가 연락도 없이 결근하는 건 이상했어요. 오후가 되어 걱정이 된 지인이 윤금이 씨의 방을 찾아갔습니다. 문을 두드려도 대답이 없었어요. 문이 잠겨 있지 않아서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갔는데 그때 목격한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이었다고 해요. 윤금이 씨는 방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미 숨진 상태였어요. 하지만 더 끔찍한 건 시신의 상태였어요. 온몸에 심각한 폭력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고 특히 하반신 부위는 참혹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첫 발견자는 그 자리에서 기절할 뻔했다고 해요. 급하게 밖으로 나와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렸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습니다. 동두천 경찰서에서 즉시 현장에 출동했어요. 경찰들도 현장을 보고 경악했다고 합니다. 수십 년 경력의 베테랑 형사들도 이런 잔혹한 현장은 처음 본다고 했어요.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극도로 잔인한 성폭행 살인사건이었거든요. 현장 감식팀이 즉시 투입됐습니다. 방 안 곳곳을 정밀하게 조사했어요. 범행에 사용된 맥주병, 그리고 방 곳곳에 뿌려진 혈흔들, 피해자의 옷가지들도 찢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 맥주병이었어요. 범행 도구에서 지문이 검출될 가능성이 높다고 감식 전문가들이 판단했거든요. 이 지문이 바로 범인을 찾는 열쇠가 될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는 다른 증거들도 수집됐어요. 피해자의 손톱 밑에서 발견된 피부 조직, 털과 섬유 조각들, 그리고 발자국 흔적까지 모든 것이 범인 추적의 단서가 될 수 있었습니다. 윤금이 씨의 시신은 부검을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소로 이송됐어요. 정확한 사인과 범행 경위를 밝히기 위해서였죠. 동두천 경찰서는 즉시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했어요.
이 사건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총력을 기울이기로 한 거죠. 수사팀은 우선 피해자의 마지막 행적부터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증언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술집에 왔던 미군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문제가 있었던 한 명에 대한 증언들이 나왔어요. 국립과학수사연구소의 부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내용은 정말 참혹했어요. 차마 입에 담기도 어려울 정도로 잔혹한 범죄의 실체가 드러났거든요. 윤금이 씨의 직접적인 사인은 과다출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다출혈의 원인이 문제였어요. 범인이 맥주병을 이용해서 저지른 잔혹한 성폭행 때문이었거든요. 부검 결과에 따르면 피해자는 범행 당시 극심한 고통을 겪었을 것으로 추정됐어요. 저항 흔적도 여러 곳에서 발견됐죠. 손톱 밑에서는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피부 조직도 검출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증거는 역시 그 맥주병이었어요. 감식 결과 병 표면에서 선명한 지문이 검출됐거든요. 이 지문이 바로 범인을 찾는 결정적인 단서가 될 거라고 수사진들은 확신했습니다. 동두천 경찰서 수사팀은 즉시 지문 데이터베이스 검색에 들어갔어요. 국내 전과자 데이터베이스는 물론이고 주한미군 관련 자료까지 모두 뒤졌습니다. 기지촌에서 일어난 사건이니까 미군과 연관될 가능성이 높다고 봤거든요. 며칠간의 집중적인 분석 끝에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지문의 주인은 주한미군 제2사단 소속의 케네스 마클 이병이었어요. 21살의 젊은 미군이었죠. 케네스 마클은 텍사스 출신으로 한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신병이었어요. 특별한 전과는 없었지만 동료들 사이에서는 좀 거칠고 문제가 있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었다고 해요. 수사팀이 마클의 행적을 추적해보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사건 당일 밤 그가 동두천 기지촌 일대에서 술을 마셨다는 증언들이 나왔거든요. 여러 업소를 돌아다니면서 술을 마셨고 특히 윤금이 씨가 일하던 술집에도 갔었다는 겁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마클은 그날 밤 상당히 취한 상태였어요. 다른 미군들과 함께 있었는데 중간에 혼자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해요. 그 시간이 바로 범행이 일어난 시점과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마클을 체포하는 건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군이었거든요. 한국 경찰이 직접 체포할 수 없었어요. 주한미군사령부와의 협조가 필요했습니다. 동두천 경찰서는 즉시 주한미군사령부에 마클의 신병 인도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미군 측은 군사법에 따라 자체 조사를 먼저 하겠다고 했어요. 이 과정에서 귀중한 시간들이 흘러갔습니다. 케네스 마클의 신원이 확인된 후 수사는 복잡한 양상을 띠게 됐습니다.
한국 경찰과 주한미군 군사법원의 관할권 문제가 얽혀 있었거든요. 하지만 국민들의 분노는 이미 하늘을 찔렀어요. 그 사이 마클은 부대 내에서 조사를 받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범행을 부인했다고 해요. 하지만 결정적인 물증인 지문 앞에서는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죠. 결국 범행을 자백하게 됩니다. 마클의 자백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는 사건 당일 밤 술에 취한 상태에서 윤금이 씨를 따라갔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성관계를 요구했는데 윤금이 씨가 거부하자 화가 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거부당했다고 해서 그런 끔찍한 짓을 저지를 수 있나요? 어떻게 사람이 그토록 잔인한 행동을 할 수 있는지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미군 측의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한국 국민들의 분노는 계속 커졌어요. 연일 언론에서는 이 사건을 톱뉴스로 다뤘고 시민단체들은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특히 동두천 지역 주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어요. 택시 기사들은 미군 승차 거부 운동을 벌였고 상인들도 미군 상대 영업을 중단했어요. 일부 시민들은 미사단 정문 앞에서 항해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회적 압력 속에서 미군 측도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어요. 결국 한국 정부와의 협상을 통해 마클을 한국 사법부에 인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만 거의 1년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1994년 5월이 되어서야 마클은 한국 경찰에 정식으로 인도됐습니다. 그는 곧바로 구속영장이 청구됐고 법원은 영장을 발부했어요. 1994년 여름부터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전 국민이 주목하는 가운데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열린 첫 공판은 그야말로 뜨거운 관심을 받았어요. 검찰은 마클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극도로 잔혹한 성폭행 살인죄라는 게 이유였어요. 범행의 잔인성과 피해자가 겪었을 고통을 고려할 때 최고형이 마땅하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변호인 측의 대응도 만만치 않았어요. 마클이 당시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주장했거든요. 술에 만취해서 정상적인 판단 능력을 잃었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술을 마셨다고 해서 이런 끔찍한 범죄가 용서될 수 있나요? 오히려 술을 마시고도 이런 잔혹한 짓을 저질렀다는 것 자체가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1993년 11월 드디어 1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마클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어요. 검찰의 구형대로 최고형이 내려진 거였죠. 법정에서는 박수갈채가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마클 측에서 즉시 항소했거든요. 2심에서는 어떤 판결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1994년 2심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변호인 측에서 더욱 적극적인 변호를 펼쳤어요. 피고인의 나이가 어리다는 점, 그리고 충동적인 범행이었다는 점 등을 들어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2심 재판부도 범행의 잔혹성을 간과할 수는 없었어요. 다만 일부 정상 참작 사유들을 인정해서 형량을 15년으로 감경했습니다. 무기징역에서 15년으로 줄어든 거였어요. 이 판결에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그토록 잔혹한 범죄를 저지르고도 고작 15년이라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였죠. 마클은 15년형이 확정된 후 안양교도소 외국인 전용 수용동에 수감됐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의 그의 생활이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켰어요. 외국인 수용동은 일반 수용동과는 다른 환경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분위기였고 각종 편의시설들도 잘 갖춰져 있었어요. 마클은 이곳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며 비교적 편안한 교도소 생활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잔혹한 범죄를 저지르고도 편안하게 지낸다는 게 옳은 일일까요? 윤금이 씨는 그토록 고통스럽게 죽어갔는데 범인은 교도소에서 책을 읽고 영어를 가르치며 지냈다니 정말 분노가 치밀었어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마클은 교도소에서 컴퓨터도 사용할 수 있었고 서양식 음식도 제공받았다고 해요. 심지어 가족들과의 면회나 편지 교환도 자유로웠습니다. 이런 소식이 알려지자 국민들의 분노는 더욱 커졌어요. 시민단체들은 외국인이라고 해서 특혜를 주는 게 말이 되냐며 항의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마클이 교도소에서 또 다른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이에요. 2000년경 마클은 동성 수감자를 성폭행한 혐의로 추가 기소됐습니다. 교도소 안에서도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거였어요. 이 사건으로 마클은 추가로 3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결국 총 복역 기간이 18년으로 늘어났어요. 하지만 국민들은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충격은 이제부터였어요. 2006년 8월 15일 마클이 가석방으로 풀려나 같은 날 미국으로 송환됐습니다. 13년을 복역한 후였어요. 광복절에 범인이 본국으로 돌아간 것이었어요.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었습니다. 가석방 결정이 내려지자 전국에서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어요. 윤금이 씨를 그토록 잔혹하게 살해한 범인이 고작 13년 만에 풀려난다니 도저히 납득할 수 없었거든요. 유족들의 절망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윤금이 씨의 어머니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국가가 딸을 두 번 죽였다고 울분을 토했어요. 한 번은 범인이, 또 한 번은 국가가 딸을 죽였다는 거였죠. 그런데 말입니다. 더욱 화가 나는 건 가석방 심사 과정이 철저히 비공개로 진행됐다는 점이에요. 어떤 기준으로 가석방을 결정했는지, 누가 심사를 했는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법무부는 가석방 사유로 형기의 상당 부분을 복역했다는 점과 유족과의 합의를 들었어요. 하지만 정작 가석방 심사 과정이나 심사위원 명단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마클의 미국 송환 과정도 은밀하게 진행됐습니다. 언론의 취재를 피하기 위해 새벽 시간에 몰래 출국시켰어요. 국민들의 분노를 의식한 조치였지만 이런 식의 처리가 과연 옳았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마클이 미국으로 돌아간 후 그의 행적은 알려지지 않았어요. 일부에서는 텍사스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냥 우리 사회에서 사라져버렸어요. 하지만 윤금이 씨는 영원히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26의 꽃다운 나이에 그토록 참혹하게 세상을 떠난 그녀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어요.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깨달은 건 뭘까요? 기지촌이라는 특수한 공간에서 벌어진 구조적 폭력 그리고 외국인 범죄자에 대한 솜방망이 처벌의 문제점들이었어요. 무엇보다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지 못한 시스템의 한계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동두천 시민들의 분노와 저항도 의미가 컸어요. 택시 승차 거부 운동, 상점 출입 금지, 그리고 연일 계속된 시위들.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분노를 표현했고 이는 사회 변화의 동력이 됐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윤금이 씨와 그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늦었지만 이렇게라도 그녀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주변의 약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세요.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